봐라, 오늘 양이 얼마나 나오나.
<laughs> 안녕하십니까, 약산 힐링팜입니다. 우리 농장 뒷산에서 오늘 알밤 수확했습니다. 농장 뒷산에 알밤나무, 어, 밤나무가 한 오십여 그루 정도 되는데 어, 전일과 오늘 떨어진 것만 이렇게 주웠습니다. 이야, 알밤 씨알 굵다? 응? 씨알 굵어. <laughs> 농촌은 이렇게 지금 가을철이라 먹을 것들이 풍요로운 그런 계절들입니다. 이야. 약산힐링팜 뒷산에서, 농장 뒷산에서 자라고 있는 밤나무들입니다. 이야, 아주 빽빽하게 지금 어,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고모님이 귀농귀촌 하신 지 한 오 년 정도? 어, 오 년 정도 됐을 때 밤나무를 심었는데, 어, 작년에 이어 어, 올해까지 이제 이 년 연속으로 오 년이 지나니까 이렇게 밤들이 잘 열리고 있습니다. 와, 이제 이거 수확하러 다녀야 되겠네요. <laughs> 이상 약산 힐링팜이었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